네. 자, 문제에서 보시면 얘를 간단히 하면 요게 된다는 얘기는 결국에 서로 같아진다는 얘기잖아. 어, 간단히 하라는 얘기는 전개한 다음에 동류항끼리 계산하는 얘기니까 어, 동류항끼리 계산하기 위해서 이제 전개 한번 해주도록 하겠어요. 자, 그럼 마이너스로 이제 분배가 되게 되는 거고, 마이너스 분배는 이 괄호 안에 있는 부호만 바뀌어요. 부호만. 절대값은 그대로고 부호만 바뀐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 얘는 계산 안 했죠? 그대로 한 줄 더 써주시면 되겠어요. 자, 동류항끼리 계산하게 되면 얘랑 얘를 합하죠. 그럼 이 마이너스 a의 전체 x제곱 이렇게 되는 거고, 마찬가지로 얘랑 얘가 동류항이니까 이거 없어지네. 요거랑 요거 합하게 되면 어떻게 돼? 요거랑 합하게 되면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겠죠. 어, 물론 이제 등호가 지금 다 성립하는데 지금 내가 필요한 것만 뽑았어요. 그럼 얘랑 얘랑 같아야 되는 거잖아. 그럼 봐봐요. 이게 두 개가 지금 같아지려 그러면 이 항의 계수가 지금 서로 같아야겠지, 그치? 그럼 이 마이너스 a는 지금 사가 될 테니까 a는 지금 어, 마이너스 이가 되나? 어, 마이너스 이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 b라고 하는 건 어떻게? 일차항이 없죠? 일차항이 없다는 얘기는 이게 빵x란 뜻이야. 빵x. 빵x란 뜻이야. 빵x. b가 빵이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같으니까 건드실 필요가 없죠. 자, 그럼 두 개를 더하게 되면 a 플러스 b, a 플러스 b는 이에다가 마이너스 이. 자, 마이너스 이에다가 영을 더하는 거니 영은 더하나 마나죠. 그래서 답이 얼마가 되는가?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야.